자, 현대 뉴 파워트럭 15톤 덤프트럭 지금 NS4 작업 중이고요. 하드웨어 설치는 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전방 쪽 카메라는 이렇게 앞 헤더 쪽에 가장 오른쪽 앞쪽에 이제 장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이제 이렇게 전방 헤더 쪽 끝쪽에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좌우측에 이제 동일하게 설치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인데요. 자, 이렇게 브라켓 사용해서 순정 후방 카메라 바로 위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하드웨어 작업은 다 끝났으니까 이제 공차 보정을 할 건데요. 이렇게 앞뒤로, 차량 앞뒤로 이렇게 패턴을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자, 공차 보정을 하기 전에는 어떤지 한번 화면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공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화면 캡처를 할 건데요. 공차 보정이 필요한 이유는 이 화면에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차량 앞뒤로 해서 이렇게 패턴을 펼쳐놨는데, 여기 이제 반듯하게 정렬이 돼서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왜곡이 이제 심합니다. 이 왜곡을 잡아내는 게 공차 보정, 즉 calibration입니다. 자, 이제 화면 캡처 한번 해볼게요. 자, 캡처 파일이 담긴 USB 메모리를 이렇게 본체에 이렇게 꼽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4분할로 해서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보시면 이제 전방 쪽 패턴, 그리고 후방 쪽 패턴, 그리고 좌우측 이 패턴이 있는데 이 삼각형이 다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만 공차 보정이 가능합니다. 현대 파워트럭 그 15톤 덤프트럭 옴니뷰 NS4 어라운드뷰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선 굉장히 반듯하게 잘 보이죠? 평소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top view하고 이제 rear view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이제 따로 설치해드린 이제 스위치인데, 여기 차 모양 버튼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모드를 변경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 3D, 우측 3D, 자, rear bird view, 자, 그리고 full top view 보실 수가 있고, 자, 좌회전 깜빡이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좌측을 보여주고요. 자, 우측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우측을 보여줍니다. 이제 우회전 할 때 그 사각지대 때문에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안군 안면도 이 꽃지해수욕장 그 주차장에 와서 어라운드뷰 옴니뷰 NS4 설치 잘 끝내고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